지난 오일 인제 지역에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지면서 붕괴 위험에 처한 다리 복구 작업에 군장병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한나절 만에 무게 삼십 톤, 길이 사십 미터에 달하는 임시교량이 설치돼 일주일 동안 고립된 주민들이 한숨을 돌렸습니다. 박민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오일 사백 밀리미터 물폭탄에 다리 한가운데가 주저앉은 인제 소하면 양지교. 상류 물 유입량이 줄어들었지만 일주일째 차량 통행이 금지됐습니다. 위태롭게 휜 교량 위에 육군 제삼 공병여단 교량대대 장병 구십여 명이 사십 미터에 달하는 임시교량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교량 상판과 구조물 전체 무게만 해도 삼십여 톤. 이번 집중호우로 다리 교량이 이렇게 무너진 지 팔 일 만에 응급복구가 이루어지면서 차량 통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장마 뒤 폭염에도 불구하고 장병들이 힘을 합쳐 최대 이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교량 구조물을 일일이 맨몸으로 나르고 조립한 결과입니다.
간편 조립교는 임시 가교를 설치하는데 인간 인력으로 한 달 이상이 걸리지만 군용 장비로는 하루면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겠습니다.
군사작전에 사용되는 간편 조립교는 최대 이십삼 톤의 하중을 견딜 수 있어 농기계와 소형 화물차는 무난히 통과할 수 있습니다. 집중호우로 일주일 이상 고립됐던 이십여 가구는 그동안 미뤘던 농산물 출하를 서두르는 등 한시름을 덜었습니다.
병원 문제라든지요, 농산물 출하라든지, 그리고 축산농가가 많은데 축산농가의 사료가 다 떨어지는 집도 있고, 저는 이렇게 빨리 이런 다리가 놓여지려는 건 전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망가진 교량을 완전 복구하기 위해 가교 설치비 팔억 원을 확보한 인제군은 오는 시월까지 간편조립교를 이용하고 군부대에 반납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